줄리 재판은 4년째, 빠루 재판은 7년째, 야당 재판은 딱 이틀 만에 이 사법부, 이 개법부 이놈의 새끼들. 예, 뒤에 <laughs> 예, 희대 떡수 노래 선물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.
조희대를 탄핵하자!
<laughs> 어떻게 그동안 잘 지냈어요?
<laughs> 덕분에 독립군 보러 나왔어.
<laughs> 아, 예, 뒤에서, 예, 맨 뒤쪽이고요. 오늘 정말로 많이들 나오셨습니다. 예. 예, 뒤에서, 예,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계시네요. 제가 앞으로 좀 가봐야 되겠어요. 행진 너무 지금 움직이질 않네요. 와, 우리 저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. 특별히 또 이제 할로윈 저기 또 12구 그 생각나네요. 예. 재미난, 예. 인형, 저건 앞을 보고 싶은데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여드릴게요. 어휴, 조심, 조심. 저거는 마귀 할멈인가? 저 뭐지? <laughs> 에? 안녕하세요. 이거 뭐죠? <laughs>
아, 오늘 저기 저거잖아.
아, 헐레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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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그거 기념, 추억하라고.
와, LED 장난 아닙니다. 와. 와. 예, LED 멋있죠? 와. 예, 지금 교대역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아크로비스타 위쪽. 예.